대전 콘서트에 팬클럽 복장으로 등장한 원로 배우 이순재와 김영옥, 중도 퇴장으로 현장 소란. 일. 공연장에서의 놀라운 등장과 브이아이피석에서의 특별한 응원. 최근 임영웅의 대전 콘서트는 단순히 그의 팬들만이 아닌 연예계 인사들로부터도 큰 관심을 끌었다. 특히 브이아이피석에서는 연예계 선배인 이순재와 김영옥이 등장하여 팬들과 함께 응원봉을 들고 무대를 응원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겼다. 원로 배우들이 연예계 후배의 무대를 응원하기 위해 직접 찾아온 것은 흔치 않은 일이며, 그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팬클럽 복장과 응원봉을 준비하는 세심한 배려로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들의 등장은 단순한 팬의 모습을 넘어서서 임영웅이 연예계 내부에서도 깊은 애정을 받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으로 남았다. 팬들은 두 배우가 연예계 선배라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배 가수를 진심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깊은 감동을 느꼈다. 이러한 모습은 임영웅의 팬들뿐만 아니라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한 이들에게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큰 반향을 일으켰다. 공연 후 이순재와 김영옥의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이 온라인에 공유되며 연예계에서 임영웅의 위치와 그의 영향력이 한층 부각되었다. 이. 갑작스러운 퇴장과 다양한 해석. 공연 중반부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이순재와 김영옥이 무대에 한창 분위기가 무르익는 중간에 갑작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나 공연장을 떠나는 장면이 목격된 것이다. 브이아이피석에서 이들과 함께 응원을 하던 팬들 사이에서는 약간의 소란이 일어났고, 이는 공연장의 다른 관객들에게도 궁금증을 자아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이 갑작스럽게 자리를 떠난 이유가 무엇일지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기 시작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연세를 고려했을 때 긴 공연을 끝까지 관람하는 것이 체력적으로 힘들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특히 밤늦은 시간까지 공연이 이어지면서 두 배우가 건강상의 이유로 일찍 나갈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다. 또 다른 팬들은 이들이 초반에 참석해 임영웅에게 직접적인 응원을 보여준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보았다. 이들은 단순히 연예계 후배를 격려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의 음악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해석했다. 삼. 언론과 대중의 반응. 이순재와 김영옥의 퇴장 소식은 곧바로 언론을 통해 전해졌고, 많은 매체가 이들의 퇴장 이유에 대해 관심을 보였다.
몇몇 기자들은 이순재와 김영옥에게 전화를 걸어 퇴장의 이유를 물었고, 이에 대해 이순재는 임영웅의 콘서트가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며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이순재는 임영웅의 팬들이 우리의 존재로 인해 불필요한 관심을 가질까 걱정이 되어 조용히 퇴장했다고 덧붙이며 그가 후배를 위한 배려심에서 조기 퇴장을 선택했음을 설명했다. 임영웅 역시 이 소식을 듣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콘서트 중 선배들의 참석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에 대해 죄송함을 표현하며 그들이 콘서트장을 찾아와 주신 것만으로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이어 임영웅은 서울 콘서트에서 두 선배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덧붙이며 이순재와 김영옥 선배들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다. 사. 팬덤 내의 반응과 의견 차이. 이순재와 김영옥의 갑작스러운 퇴장에 대해 임영웅의 팬덤 내에서도 다양한 의견이 쏟아져 나왔다. 일부 팬들은 두 원로 배우가 공연에 참석한 것 자체가 큰 의미를 갖고 있으며 이들의 응원이 임영웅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이들은 두 배우의 존재가 임영웅이 연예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임을 상징하는 의미로 다가왔다고 말했다. 반면에 다른 일부 팬들은 두 배우의 중도 퇴장이 공연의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었다며 아쉬움을 표했다. 브이아이피석에서 함께 응원하던 팬들 중 몇몇은 두 선배가 자리를 떠나는 모습을 보고 당황하거나 실망했다는 의견을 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덤의 대부분은 이순재와 김영옥이 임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찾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들의 지지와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표했다. 이 사건은 임영웅 팬덤 내에서도 오랫동안 이야기거리로 남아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과 토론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이순재와 김영옥의 중도 퇴장에 대해 이해를 표하며 그들의 나이와 건강 상태를 고려했을 때 퇴장이 자연스러운 선택이었다고 받아들였다. 또 다른 팬들은 이들의 존재 자체가 임영웅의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는 순간으로 보며 그들의 행동을 깊이 존경한다고 말했다. 오. 임영웅의 다음 공연 일정과 팬들의 기대. 임영웅은 전국 투어를 통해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다음 콘서트 일정은 칠월 인천에서 열릴 예정이다. 이번 인천 콘서트는 칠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삼 일간 진행될 예정으로 임영웅은 팬들에게 매회 색다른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팬들은 서울 콘서트에서 느낀 감동을 인천에서도 이어가며 그의 음악적 깊이와 감성을 다시 한번 만끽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무대를 넘어서 임영웅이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고 교감할 수 있는 소중한 자리로 평가된다. 그의 진솔한 무대와 팬들을 향한 따뜻한 메시지는 팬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그에게 더욱 충성스러운 팬들을 만들어주고 있다. 임영웅은 무대에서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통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으로 팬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육. 팬들이 보는 임영웅의 미래와 음악적 여정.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임영웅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실감하고 있다. 그는 꾸준한 음악적 도전과 무대에서의 성장을 보여주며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연예계에서 후배로서 뿐만 아니라 음악적으로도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다. 임영웅의 팬덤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지켜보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도 그는 진정성 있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된다. 중도 퇴장에 대한 팬덤 내 다양한 견해와 반응. 이순재와 김영옥 선배의 갑작스러운 퇴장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이들이 콘서트 도중 떠난 것이 임영웅의 공연 흐름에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었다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특히 브이아이피석에 있던 팬들 사이에서는 두 선배가 무대를 떠난 이후 콘서트의 분위기가 일시적으로 다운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전했다. 이런 팬들의 실망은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특히 그날의 분위기를 만끽하려던 팬들 입장에서는 더욱 강하게 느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이순재와 김영옥의 참여가 단순히 후배 가수에 대한 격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는 점을 강조했다. 일부 팬들은 그들의 연세와 건강 상태를 염두에 두고 콘서트를 처음부터 찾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동적인 행보라고 평가했다. 이들은 임영웅을 진심으로 응원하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콘서트에 참석한 것 자체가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했다. 이러한 반응 속에서 팬들은 임영웅의 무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닌 팬들과 감동을 나누고 마음을 치유하는 자리로서 점차 자리잡아 가고 있음을 재확인했다. 이는 단순한 연예계 선배 후배의 관계를 넘어 한 예술가로서 인정받고 존경받고 있다는 점에서 임영웅의 위상이 한층 높아졌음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언론과 대중의 반응. 이순재와 김영옥의 퇴장 이후 언론에서는 이와 관련된 다양한 보도가 쏟아졌다. 다수의 언론 매체가 두 원로 배우가 임영웅의 공연을 일찍 떠난 이유에 대해 추측하는 기사를 내보내며 그 이유를 밝혀달라는 문의가 이어졌다.
언론은 이러한 이슈가 팬들 사이에서 얼마나 큰 관심을 끌고 있는지 보여주었으며 이순재가 밝힌 퇴장 이유 역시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이순재는 언론을 통해 임영웅의 콘서트가 주목받아야 하는 자리에서 자신이 불필요한 관심을 끄는 것이 부담스러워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연예계 선배로서 후배의 무대에 방해가 되지 않기를 바랐다고 덧붙이며 임영웅을 위한 배려심이 돋보였다. 그의 이러한 발언에 많은 팬들은 깊은 공감을 표하며 임영웅과 그를 응원하는 원로 배우들 간의 끈끈한 관계를 다시금 느낄 수 있었다. 임영웅과 팬들의 반응, 서로를 향한 감사와 감동. 이순재와 김영옥이 콘서트장을 떠난 이후 임영웅은 공연이 시작되기 전에 그들이 참석한 사실을 몰랐던 것에 대해 미안함을 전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두 선배님께서 와주신 것만으로도 큰 감동을 받았다고 밝히며 감사의 마음을 나타냈다. 그 또한 팬들에게 선배님들의 응원이 무대 위에서 큰 힘이 되었다며 이들의 존재에 깊이 감사하는 모습을 보였다. 임영웅의 이러한 반응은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임영웅이 겸손하고 진솔하게 두 선배의 응원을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해지는 모습을 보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을 받았다. 또한 이와 같은 사건이 임영웅의 예술가로서의 성장과 발전을 자극하는 긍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피력했다. 팬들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연예계 선배들로부터도 인정받고 존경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의 무대가 갖는 특별한 의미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